어우, 잘 비벼진다. 호박죽, 동단팥, 젤리, 고추장.
빙수에다 고추장을 넣는다고요?
세계를 비비려고 태어난 사람 유비빔 비빔. 아, 오늘은 이제 기나긴 이제 장마가 지나고 이제 해가 빵 떴어요, 이제. 제가 그래서 비볐어요, 이렇게 두 손을 비비면서 막 손을 비벼 빌었죠. 비가 고만 비비비 비님이 고만 내려. 비 비가 원래 비 비비 내려. 이제 더웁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유비빔 빙수. 이게 연구를 해봤어. 빙수가 아니었어, 원래. 빙수가 아니었는데 비빔수였어. 비가 오면 이게 맛이 없잖아. 그러니까 비자를 털어내고 빔수였어, 원래. 빔수. 그러다 빔수, 빔수, 빔수 하다 보니까 편리한 발음을 찾아서 빙수가 된 거예요. 갈치가 칼치였거든, 원래. 칼치, 칼, 칼, 칼.
이게 다 근거가 있는 얘기예요.
제 이제 제 주장입니다. 일단 얼음을 이제 비벼야 돼요. 원래 이게 빔수였어.
뚜껑을, 아니 거기다 열고, 뚜껑을 열고 파란색.
아, 이걸 요리해야 돼?
어.
아, 여기 있다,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얼음을 그냥 털어 넣어요.
아니, 아, 아, 이렇게.
어.
어.
더, 더 털어 넣어야 할 것 같아.
아, 더, 더.
응. 처음 써보시는 거 같은데?
아니, 저 처음 써봐요, 이게. 이게. <laughs> 머리 이렇게 하고. 이거 맞아? 왜 이래, 이거? 다 하고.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그거 있지. 이제 왼쪽으로. 아, 이거 안 되네. 김비비! 아, 이거 좀 보조를 해야지. 색깔이 되지? 어우, 잘 비벼진다.
잘해.
거기다 딱 털어.
불안하게 저서도 못 잡으면.
보조자. 그 다음에,
그건 뭐예요?
이제 이게 지금 호박죽. 지금, 예, 호박죽.
호박죽?
오방색에 맞춰서 우리 고유의 음식은 이제 오방색이 있어요. 흰색, 검은색, 노랑색, 빨강색, 파랑색. 일차적으로 이제 노랑색. 너무, 너무 많나? <laughs> 동단팥. 검은색의 상징.
어? 그 다음에 흰색 후르츠 칵테일. 칵테일이 원래 비빔이야. 막 섞어졌다. 그래서 막 섞어진 거. 그 다음에 이제 붉은색 탱글탱글 딸기맛 상큼 젤리 톨톨톨 넣고. 얘는 이제 청색, 초록색을 상징하는 청포도 젤리 탈탈탈 털고, 그 다음에 트롤리 벨리스 뭐 이게 섞어졌다 그런 적당량 넣고, 밤 모나카, 말하자면 얘 역할은 이제 흰색 계란의 후라이의 흰자 역할을 하는 땅 놓은 다음에 음, 딱. 그 다음에 연유를 살살 뿌려야 돼. 살살 이렇게 비비면서. 음. 그 다음에 얘는 아몬드인데 서양의 잣이야. 얘는 이제 토종 잣. 이게 동양과 서양의 비빔이지. 잣 놓고 이제 호두 좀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활용점점이라고 우리나라 비빔밥이 없어서는 안 될 세계를 비비는 빨간 약
아니, 고, 고추장을 넣어요?
고추장.
빙수에다 고추장을 넣는다고요?
예, 네, 그러니까 유 비빔 빙수지. 놈들 따라서는 안 해. 내 비밀 그 소스 아주 그냥, 아유, 아유, 불닭소스 매콤.
뭘?
더운 날에는 매콤한 게 들어가야 이열 처리를 하고 그냥 땀이 추르 나면서 시원해 뼛속같이 매콤한 거 확 꺼내고.
빙수에다가 불닭 소스를
불닭 소스. 예.
드셔보셨어요, 그건?
아니, 안 먹어. 비빈다. 비빈 다음에 오늘의 제일 하이라이트야, 이게.
네.
전주 비빔밥에 들어가면 새싹이야. 네. 자영업자들 어렵고 다 좀 힘들잖아. 지금 물난리에 홍수에. 그래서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제가 특별히 솟아나는 그 의미로 솟아났지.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도 솟아날 구멍이 있는 거지. 한국 사람들의 힘은 솟아난다. 아무리 어려워도. 팥빙수의 하이라이트.
지금 소스리들 다 쓰러지고 하고 있어요.
어떻게 맛이 있으실 것 같으세요?
시간이 좀 지난 관계로 이게 빙수가 아니라 빙죽 같은 느낌. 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 하, 이거 큰일 났네 이제. 이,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을 해야 돼? <laughs> 무조건 빨리빨리 비비하는구만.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빨리빨리 내.
맛은 한번 봐보셔야죠 뭐.
아, 아. 제가 쫙, 쫙 원샷.
원샷?
음. 세계를 비비자!
맛이죠?
어, 이게 뭔 말이야?
왜 그래? 아, 난 맛만 있구만. 소문 듣고 다 달려오잖아, 맛있다고. 어, 맛있어요.
팥빙수요? 뭔 소리야?
<laughs>
내가 살다 살다 이런 맛은 또 처음. <laughs>
아니, 그게 비빔이야. <laughs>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거.
사장님 한 번 더 드셔보세요.
그래.